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다육생활하기 참 좋은 계절이 돌아왔어요. 저도 다육이들 <laughs> 돌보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그렇죠. 저는 좀 바빠서 조금만 아주 베란다에서 조금만 기르고 있거든요. 지금 분갈이 시즌이 돌아왔기 때문에 분갈이 하는 그 기쁨을 만끽하시라고 제가 오늘도 저렴하고 예쁜 화분들 준비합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설화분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이 커다란 중심에 장미꽃 한 송이가 딱 있는 아이고요. 입구는 9cm, 키는 8cm입니다. 입구 9cm, 8cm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심어주는 아주 쓰임새가 많은 아이입니다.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보라색 이렇게 4종으로 되어 있어요. 가격도 이쁜 10,000원짜리입니다. 4개 40,000원이 되겠고요. 요 아이를 준비해 볼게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전체 크기는 11cm, 입구는 9.5cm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꽃이 보이도록 제작이 됐는데 사이즈 너무 좋죠? 키는 9.5cm예요. 이렇게 두 개 준비합니다. 이 아이는 8,000원짜리, 10,000원짜리. 이렇게 큰데 8,000원짜리라는 게 정말 엄청나죠? 그래서 모두 해서 56,000원인데 제가 또 이 아이를 50,000원에 드립니다. 얘는 이렇게 준비해 볼게요. 여기 입구가 넓은 아이 10,000원짜리 두 개, 입구가 9cm고요. 이 아이는 키가 높아요. 여기는 장미가 아니라 벚꽃으로 준비합니다. 입구는 8cm, 키는 9cm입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9cm, 키가 8cm고 이 아이는 입구가 8cm, 키가 9cm. 서로 상반되게 되어 있죠. 분홍색과 보라색, 이 큰 꽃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에서 4개에 40,000원이죠. 여기에다가 8,000원짜리 Y 두 개 56,000원을 50,000원에 드립니다. 얘는 이렇게 준비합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엉덩이가 뻥뻥하고 요즘 요런 호리병 스타일이 인기가 많죠. 여기저기서 나옵니다. 입구는 9cm, 키는 9.5cm인데 이 호리병 이 볼은 한 12cm 돼요. 사이즈가 아주 좋은데 조금 크고 작고 할 수 있어요. 검정색, 보라색, 분홍색, 파란색 이렇게 4개가 준비됩니다. 이 아이들은 7,000원짜리로 4, 7에 28, 28,000원에 여기 달래분 3개, 9,000원짜리 3개 하면 29,000원이 되죠. 자, 입구가 11cm, 10cm, 9.5cm 되는 요런 형태 모양이에요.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이렇게 세 개가 가능합니다. 자, 39, 27, 24,000에 47, 28, 28,000원, 총 7개에서 55,000원이에요. 이 아이를 50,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도 딱 두 세트 가능해서 두 세트만 준비해 드릴게요. 노란색 있고요. 분홍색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이 있어요. 이 빨간색이냐 녹색이냐에 따라서 번호가 달라지게 되겠네요. 11cm, 10cm, 키는 9cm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27,000원, 28,000원 모두 해서 55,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립니다. 오랜만에 토다운 분 준비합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강아지하고 빨간 머리 소녀하고 다정한 이런 모습이에요. 반려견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파란 머리 고양이입니다. 강아지와 고양이, 여기 러브러브도 있네요. <laughs> 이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입구는 9.5cm, 키는 10cm입니다. 자, 물마름이 돈 토다원 화분이고요. 18,000원짜리 두 개 36,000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에다가 저 이 아이 12,000원짜리죠. 도형분입니다. 입구는 10.5cm, 키는 8cm 되는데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겠습니다. 36,000원, 24,000원 하면 60,000원이 되는데요. 이 아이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세트 더 준비해 볼게요. 이번에는 야옹입니다. 넥타이, 리본 넥타이를 맨 야옹이야 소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입구는 9.5, 9.5cm입니다. 자, 요렇게 아주 사이즈가 무지 좋아요. 36,000원에다가 같이 가는 도양분은 이렇게 드립니다. 이 도양분 색깔은 원하시는 색으로 바꿔드릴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노란색과 주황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하고요. 역시 60,000원짜리 50,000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입니다. 이 고양이는 여자인 것 같아요. <laughs> 둘이 잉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띠 아이는 강아지하고 이렇게 했네요. 이 모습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반려견이죠. 반려동물이죠. 9.5cm, 9cm. 여기 뾰족 튀어나온 부분은 사이즈 안 재고 밑에 부분으로 됐어요. 이렇게 해서 36,000원이고요. 얘는 파란색과 분홍색 이렇게 도양분 두 개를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0,000원인데 역시 50,000원에 드립니다. 얘는 요 아이 준비해 볼게요. 타미분이에요. 타미분 프릴이 있는 롱분인데요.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입구는 7cm, 키는 8cm입니다. 자, 수국 세트.
28,000원짜리 2개 56,000원인데 50,000원에 준비해드려요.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입니다. 수국 세트 한 세트와 이번에는 장미예요. 장미 세트입니다. 자, 입구는 7cm, 키는 8cm입니다. 역시 28,000원짜리 타미분 2개 56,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베란다에서 작게 기르시는 분한테는 참 좋을 것 같은 화분입니다. 이번에는 소쿠리 분인데요. 이 작은 분이 지금 다 판매가 돼서 요 큰 분만 준비해 드리려고 해요. 입구는 7cm인데 볼은 한 11cm 됩니다. 키는 13cm 돼요. 이 아이 40,000원짜리죠. 40,000원짜리 택배비 무료로 하나만 가져가셔도 돼요. 자, 요렇게 파란색이 하나 있고 이 아이는 키가 크고요. 주황색 이 아이는 엉덩이가 엄청 빵빵합니다. 입구는 7.5cm, 볼은 한 13cm 돼요. 키는 12cm입니다. 이 아이도 40,000원. 이 아이도 40,000원. 하나만 가져가셔도 택배비 무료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노란색도 있습니다. 입구가 8cm, 키가 11.5cm. 이 아이도 역시 40,000원이고요. 택배비 무료요. 요렇게 <laughs> 요 모습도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이쁜 아이 개당 40,000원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주황색은 보시다시피 좀 두세 개 있어요. 근데 파란색하고 노란색은 여기 화면에 있는 아이가 전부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이쪽에 택배비, 이쪽에 택배비 빼면은 8,000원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두 개, 80,000원인데 10,000원에서 70,000원에 드리고요. 역시 이렇게 두 개 10,000원 해서 택배비 얘 4,000원, 얘 4,000원 이렇게 하면 8,000원이니까 그냥 10,000원 빼서 70,000원에 드릴게요. 자, 70,000원, 70,000원, 개당 40,000원 택배비 무료가 되겠습니다. 이제 가을이 되니까 또 다육이가 사고 싶어서 저도 오늘 또 주문을 했거든요. 이런 작은 곳에 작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베란다에서 길어야 되기 때문에 큰 아이를 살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로 준비해보고요. 6.5cm, 키는 7cm입니다.
꽃단분이에요. 노란색과 분홍색, 빨간색, 보라색 이렇게 4개를 준비할게요. 파란색이 없어서 파란색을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4개로 준비합니다. 8,000원짜리예요. 4, 8에 32, 32,000원이잖아요. 택배비 무료로 해서 4개 한 세트로 준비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요 아이 준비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더 이뻐서 제가 더 가져왔어요. 전체 크기는 11cm, 내경은 10cm, 키는 10cm 되는데요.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파란색 이렇게 4개 해서 4만원, 만원짜리 3개 4만원에다가 지난번에 요 롱분 주문이 많았는데 없어서 못 갖고 왔었거든요. 또 구석구석 뒤지다 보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해드려요. 이거는 8.5cm, 키는 13.5cm. 이 아이도 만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6개잖아요. 6개인데 5만원에 드릴게요. 얘는 도형분 준비합니다. 이 아이도 이제 제가 주문 제작을 중단한 아이예요. 그런데 두 세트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노란색하고 주황색, 파란색, 파란색과 분홍색 너무 이쁘죠? 그리고 붉은색, 붉은색 이렇게 5가지가 있어요. 이 아이는 입구가 9cm지만 볼은 한 11cm 되고요. 키는 10cm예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여러분들 그 큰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심을 수 있고요. 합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11,000원짜리 5개 55,000원인데요. 오늘은 제가 항상 그 5,000원짜리 2개씩 선물로 드렸는데 오늘은 요 아이 8,000원짜리로 드립니다. 두 세트 남았으니까 두 분께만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아서 선물을 8,000원짜리로 <laughs> 올렸어요. 입구는 7cm, 키는 12.5cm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8,000원짜리 2개입니다. 이 아이가 그 창분이어서 롱분을 2개를 선물로 드려요. 너무 괜찮죠? 두 분만 드릴 수 있습니다. 도 두 세트 가능해요. 이렇게 장미꽃이 있어요. 밑에는 잔잔한 꽃이 있고 장미꽃이 5송이 이렇게 있는데 모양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신상입니다. 새로 나온 신상인데 볼을 아주 크게 만들어 주셨어요. 입구는 10cm지만 볼은 11cm, 사이즈 키도 크고 좋습니다. 키는 10.5cm예요.
자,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5가지 색깔이 있어요. 5가지 색깔이 있고요. 이 아이도 역시 55,000원이죠. 11,000원짜리 5개. 여기에도 이 아이 롱분 8,000원짜리 2개 준비해 드리는데요. 이 8,000원짜리가 많지 않아서 이 아이도 2세트 준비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